육삼 장미 대선의 막이 올랐다. 민주당 이재명 후보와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 그리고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의 삼 파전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윤석열의 헛발질과 막장 단일화 여파로 표정관리 중인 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역대 대선 최다 득표율인 오십팔 퍼센트를 목표로 압승 전략에 돌입했다. 지금까지 대선 최다 득표 기록은 박근혜 전 대통령이 세운 오십일 점 오오 퍼센트인데 이를 넘어설 수 있는지를 지켜보는 것도 이번 대선의 관전 포인트다. 단일화 컨벤션 효과를 기대했다. 노이즈 효과만 안게 된 국민의힘은 이제 김문수와 이준석 단일화에 희망을 걸고 있는 상황이다. 한때 천아용인으로 이준석과 의기투합했던 김용태 의원을 국힘 선대위원장으로 임명한 것을 두고 이준석과의 단일화를 염두에 둔 인선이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한덕수 모시기에 공을 들였고 그간 이준석을 까기 바빴던 친윤계 내에서도 이준석을 띄우며 국민의힘에서 함께하자고 러브콜을 보내고 있다.
그런데 이준석 후보가 갖고 있는 여러 자질이나 능력, 젊음, 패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분명히 인정을 해야 합니다. 어, 큰 미래를 함께 하고.
민주당 이재명 대표를 상대로 대선과 지방선거를 이기며 유일하게 승리의 기록을 세웠던 대표임에도 추접스런 오명을 뒤집어 씌우고 내몰던 국민의힘에 미운 정도 남아있지 않을 것 같지 않은 이준석의 생각도 같을까?
저는 보수 진영에서 묻지마 단일화나 이런 얘기를 하겠지만은 사실 뭐 그런 부분에 저희가 응할 생각이 전혀 없기 때문에 음. 한덕수 후보와의 단일화 한다고 그렇게 난리를 피워가지고 음. 과연 득이 됐습니까? 아니면 과연 저는 좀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이제 좀, 어, 포기를 좀 했으면 좋겠다, 국민의힘에서. 그런 음.
더구나 윤석열의 얼척없는 계엄에 대해 반대 입장을 밝히지 않았던 김문수 후보와는 단일화가 불가능하다고 진작에 못 박은 바 있다. 국민의힘은 이준석을 향해 내부 총질하는 대표라고 찍어 누른 것도 모자라 성상납 의혹이라는 오명을 씌우고 부모를 거론하며 도덕이 없다고까지 했다. 부모까지 거론하는 건 선 넘은 거 아닌가? 그래서 어른들이 예전부터 말씀하셨지. 있을 때 잘하라고. 옆에 있을 때는 그렇게 못 견뎌하며 내몰더니 이제와 우리가 남이가 얼굴 바꾸며 같이 하자고. 에이, 내가 이준석이어도 같이 안 하겠다.
각자 잘하는 걸로 먹고 사는 게 응당마땅 고도리 아니에요?